빠밤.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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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여보, 여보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안녕? 똥인데. 뚱, 아, 아, 뚱이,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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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이, 아, 안 된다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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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인, 뚱. 안 해. 아, 작업실이지, 지금. 나는 작업실이야. 이렇게 신났냐고? 신나진 않았고. 아, 자동차 드라이브 하러 가야 되는데, 진짜. 저도 학습, 학습시키러 가야 되는데, 저 친구. 코난이 학습시키러 가야 되는데. 아, 집까지 또 언제 가냐. 포카리? 포카리 지금 마시고 있지. 포카리 마시고 있지. 오늘 롯데월드 왜 안 왔냐고? 오늘 진짜로 롯데월드 간 왈왈이 있더라. 어, 인스타그램 저거 스토리 태그해가지고 올렸어. 광프하고 원프 진짜로 가셨더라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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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는 왜 안 갔냐고? 아, 나 바빠가지고 나 공연 준비해야 돼.
내가 롯데월드를 가서 공연을 못하는 게 나아? 아니면 내가 여기서 지금 공연 준비를 해서 공연을 하는 게 더 나아? 어떻게 생각해? 그지? 준비해야지. 밸런스 와장창. 그게 바로 이제 그거야. 응? 어머, 기타가 떨어질 뻔했어. 그게 그거라니 무슨 뜻이냐고? 아이, 뭐 척하면 알아들어야지, 척하면. 공연장 광일이 자리 어디냐고? 내 자리? 내 자리는 무대 위지. 광프들 광일이 볼 수 있냐고? 당연히 볼 수 있지. 무조건 볼 수 있어. 내가 어떻게든 보이게 해달라고 했거든. 밤에 빗바람 불면 귀신 나온대. 그렇구나. 거기 천둥번개쳐? 작업실이라서 몰라. 드럼 혹시 삥삥 도나? 나도 몰라. 나만 또 콘서트 못 가. 왜 못, 왜 못 와? 자리가 없어? 곧 나올 거야. 그 취소표. 그 뭐야, 그거, 응? 그, 나쁘게 파는 놈들이 다 아마 취소할 거야. 안 사고 있으면.
그래, 밤에, 밤에 잘 보고 있으면은, 어, 성공할 수 있어. 나도 알 수 있는데. 계속 보다 보면 나와. 아, 이제 취소표가 없다고? 예매대기로 해야지. 어. 그리고 아마 자리가 남게 되면은 현장 판매 같은 거 안 하나? 아, 근데 그 풀미 제가 어차피 이제 곧 들어가니까 저는 어, 나라 나라 속으로 들어가니까 하는 말이지만 그 사람들은 벌 받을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렇게 살면 안 돼. 그렇게 살지 마. 풀미 놈들. 어. 저는 어차피 들어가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말할 수 있는데 뭐 그렇게 살지 마세요, 진짜. 어떻게 그렇게 돈을 벌 생각을 했을까, 진짜. 아, 진짜 진심으로 가고 싶은 사람도 있는데 그거를 지네들 돈 버는 거에 그거 써먹고 있고. 옛날에 사기꾼들은 손목 다 잘랐는데 진짜. 그렇게 하는 놈들. 어휴. 걔네들 때문에 올 사람도 못 오고 못 오고 그게 그러면 안 되는데 진짜. 참.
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 뭐 차 고치러 갔다가 와서 밥 먹고 밥을 뭐 먹었냐면 오늘은 뭐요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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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인지 기억이 안 나냐? 뭐 볶음면 같은 거 먹었어. 코난이가 아픈 게 이게 갑자기 운전하다가 얘가 후, 후, 후방, 후방 센서 오류 하라 오류여가지고 검사하라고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뭐 그거 있잖아 이제 그 뭐라 그러지? 요즘 차들 보면은 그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옆에 차 오면은 주황불로 이렇게 뜨잖아. 그 센서가 고장이 난 거야. 그래가지고 갔는데 뭐 나한테 혹시 뒤에 부딪힌 적 있냐? 뒤에 부딪힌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래가지고 봤는데 뭔가 조금 약간 어디 긁힌 상처가 있어. 그래가지고 어? 이런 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다. 그래가지고 어? 한 번도 안 긁혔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이러고 생각하다가 그 사람이 근데 그 전자로 일단은 그 알람을 일단 없애줬기 때문에 그거를 그게 일단 학습시켜가지고 그냥 계속 괜찮아지면은 이제 괜찮은데 그게 학습이 안 되고 계속 뜨면은 이제 센서를 교체해야 되는데 그 센서 교체하는 게 오십만 원이래. 그래가지고 와 이거 무조건 학습시켜야겠다 해가지고. 음. 그래서 학습시키는 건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가운데 이제 도로 가다 보면 고속도로 같은데 이제 가드레일 같은 거 있잖아. 그 가드레일에 붙어가지고 계속 거기서 운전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계속 해주면은 얘가 학습을 알아서 해. 여기에 물체가 있구나 하고 그런 학습을 시켜야 된다고 그러고. 원래 자동차들이 약간, 약간 좀 학습을 시키는 게 있어. 막 고급유 같은 것도 일반 휘발유하고 그냥 고급유하고 넣을 때도 일반유를 넣었을 때는 얘가 차가 계속 이 일반유를 먹었으면 이 학습을 계속 한단 말이야. 내가 일반 휘발유니까 이 정도 마력까지만 내가 낼 수 있겠구나. 딱 한계가 막 정해져 있어. 근데 이제 고급유를 이제 갑자기 넣어주고 하면은 이제 학습을 시켜줘야 돼. 학습을 시켜가지고 너는 좋은 기름을 먹었으니까 이것보다 더 큰 마력을 올릴 수 있는 차야라고 이제 계속 이렇게 달려주면은 한 십오 분 정도 막 달리면은 막 빠르게 하면은 학습이 되는 차들이 있어.
자동차도 그냥 타는 게 아니라고? 아, 그래서 자동차 또 길들인다고 하잖아. 항상 그 차를, 차를 길들여야 된다는 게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로 그 길들인 만큼 차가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학습을 시키는 거야. 차 오래 안 쓰면 배터리 나가잖아. 코난이 어떻게 갖고 냐고? 아, 코난이는 누나 줄 건데? 나는 이제 탈 일이 없으니까. 나도 누나인데 놔주라 이러고. 동생이 신광일이면은 자동차 받을 수 있어. 나는 이제 다시 한번 작업하러 갈게. 재밌었당. 올 때 베로나.